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여기 마지막 시간 미분입니다. 미분문은 이때까지 시험에 한 번밖에 안 났어요. 한 번밖에 안 났는데, 요거는 이제 한 번 낸 게 요 일 번 문제입니다. 이게 세 번 나왔습니다, 시험에. 그래서 일 번 말고도 우리가 이제 저 뒤에 수온의 양 이런 거는 관리사나 기술사 시험에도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어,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. 이게 지금 꽤 법이 바뀐 지 오래됐었는데 안 나온 지 꽤 됐어요. 이게 안 나온 지 꽤 된 게 아니고 아예 한 번도 안 나왔어, 뒤에 기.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대비를 해야 돼요. 자, 보시면은 어, 우리가 일, 그 일 번은 보시면요. 이게 이제 세 번 나온 겁니다. 자, 미분무란 해가지고 우리 입자 중에서 뭐 사백 마이크로미터 이하이고, 그 다음에 에이비씨 화재의 적응성을 갖는다. 요거, 요거를 좀 숙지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좀 봐두세요. 이거는 왜냐면 이번 관리사 시험에 나왔습니다. 일 차 문제에서 출제가 된 건데, 어, 저압 미분무, 중압 미분무, 고압 미분무가 있습니다. 이때 고, 저압은 최고 사용 압력이, 그러니까 저압은 이제 압력이 낮다는 뜻 아닙니까? 압력이 낮다는 뜻이니까 최고로 사용되는 압력이 일 점 이 이하인 거다. 최고치가. 그 이걸 저압으로 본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중압은, 아, 일단 고압부터 볼게요. 고압은 온, 압력이 높은 거니까 최저, 최저로 따진단 말이에요. 최저 사용 압력이 삼 점 오를 초과한다. 최저치가. 저압은 최고치가 이만큼 이하가 돼야 되고, 고압은 최저치가 요거를 초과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. 삼 점 오를. 예. 요거 이제 하나 봐두시고요. 요거는 좀 요번에 봐두세요. 요거 좀 제가 좀 초기화입니다, 이거는. 그리고 중압은 사용 압력이 일 점 이 그 사이에 있는 거죠. 그 사이에 있는 거. 요거는 조금 아마, 아마 저는 조금 올해는 아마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어, 느낌이 딱 옵니다, 이거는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문제. 이게, 이게 핵심이죠. 이제 삼 번이 수온의 양 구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이 공식이 뭐였어요? 수온이 N, 제가 엔디티에스인데 우리가 Q를 유량으로, 유량을 Q로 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숙지해라. 그리고 이거를 더해주라. 배관의 총체적을. 그죠? 이때 요 N이 뭡니까? 자, 주의점. 요거 N이죠. 삼십 개 개수. 그죠? 방수량, 헤드 한 개의 방수량이 오십 리터 표, 이게 Q인데 단위가 메다 삼승 per 분이다. 주의점. 단위 조심하시고. 그리고 방수시간, 요게 T지에. 그죠? T. 이게 한 시간, 시간 육십 분. 단위가 분. 그죠? 배관의 총체적이 V. 요걸 더해줘야 된다는 거예요. 그죠? 수온의 양은 얼마인가? 이때 우리 S가 안전율 아닙니까? 안전율은 조건에 있으면 그 값을 적용하고요. 조건에 없으면 일 점 이를 적용해라. 그러니까 이 일 점 이 이상이니까 만약에 일 점 일로 낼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일 점 일로 나오면 일 점 이를 적용해야 된다는 거예요. 예. 그러니까 일 점 일로는 안 낼 겁니다. 왜냐면 우리가 법에 보면 안전율은 일 점 이 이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최저 일 점 이로 낼 거예요. 만약에 내게 돼도. 근데 어, 안 주어지면 일 점 이를 적용하시면 되는 거예요. 주의점은 요거를 더해줘야 된다는 겁니다. 배관의 총체적을 더해 주셔야 된다. 그죠? 요거 하나만 좀 조심하시고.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문제가 이제 아마 저는 세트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요게. 예. 삼 번 문제하고 사 번 문제가 이제 세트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. 자, 사 번은 이건 좀 우리가 한 가지 봐둬야 될 게 뭐냐면은, 자, 여기서 뭐 공식이 뭐 티에이는 영 점 구 티엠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자, 티에이는 영 점 구, 그죠? 티엠 마이너스 이십칠 점 삼 도씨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럼 여기 봐보세요. 우리가 스프링클러 헤드 쪽 보면은 이래 돼 있어. 자, 이런 게, 이런 문구가 있고요. 헤드의 표시 온도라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헤드의 표시 온도는 우리가 스프링클러 보면 여기 뭐 삼십구 미만, 칠십구 뭐 이런 말이 있었지 않습니까? 즉 뭐냐면 이 설치 장소의 주위 온도, 온도를 보고 헤드의 표시 온도를 선정을 하거든요. 즉 뭐냐면 주위 온도가 한 사십 도인데 표시 온도를 삼십오 도짜리 달아놓으면 주위 온도가 높으니까 이 헤드가 삼십오 도에 터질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표시, 저, 저 주위 온도가 사십 도면 온, 그 표시 온도는 헤드는 백 도에, 백 도씨에 터져라. 백 도씨짜리를 설치해라. 이렇게 우리가 개념을 잡아야 되는데 이 문제는 좀 거꾸로입니다. 자, 보세요. 이게 온도가 낮지? 온도로 보면은 이놈이 낮죠? 요 놈이 요 주위 온도보다는 높아야 된단 말이에요. 본래 맞지? 그러면 봐보세요. 우리 법문구가 이래 돼 있어. 이게 뭐라고 돼 있냐면요. 티에이가 맞죠? 최고 주위 온도라고 돼 있어. 이놈. 그리고 티엠이 뭐냐면은 요 놈이 돼 있어요. 이렇게. 헤드의 표시 온도. 근데 우리가 이 주위 온도를 구하는 게 아니고요. 실제로는 표시 온도를 구하거든요. 근데 우리가 이게 좀 거꾸로 된 느낌이야, 이게. 그러면 실제로는 봐보세요. 평상시 주위 온도를 왜 구해야 될까요? 평상시 주위 온도를.
그러니까 평상시 주위 온도를 구하기 위해서 헤드의 표시 온도를 봐라. 두 가지로 나올 수 있는 겁니다. 첫 번째, 평상시 주위 온도를 구하시오. 그럼 이 공식대로 풀면 돼요. 두 번째, 헤드의 표시 온도를 구하라면 이놈이 주어지겠지. 요 놈을 X, X로 solve를 잡아서 풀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개념을 잡으세요. 자, 이놈이 온도가 낮지. 이놈이 온도가 높고. 자, 우리가 칠십구 도가 주어졌어요. 주위 온도가 칠십구 도가 될 수는 없죠. 칠십구 도면은 주위 온도가 칠십구 도면 우리 다 쪄 죽습니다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 온도가 예를 들어서 한 오십 도 이상으로 나오잖아요. 오십 도 이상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무조건 요겁니다. 헤드의 표시 온도입니다. 그죠? 사십 몇 도가 주위 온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십 도씨 이상으로 나오면 무조건 헤드의 표시 온도예요. 그 다음에 오십 도 밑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거는 뭡니까? 주위 온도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문제에서 아, 오십 도 넘어갔네. 그럼 이거는 뭡니까? 아, 이거는 표시 온도다. 주위 온도가 될 수 없다. 표시 온도이기 때문에 이 표시 온도가 주어졌으니까 주위 온도를 구하란 말이네. 그럼 이놈보다 수치가 낮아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, 이렇게 정리하면 되죠. 요거는 낮은 온도, 즉 오십 도가 안 되는 온도입니다. 요거는 오십 도가 넘어가는 높은 온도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적용할 때 낮은 온도는, 그죠? 영 점 구 곱하기 높은 온도 마이너스 이십칠 점 삼 도씨로 숙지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어 온도가 오십 도 넘어가는 게 조건에 나왔네 이러면 높은 게 나왔으니까 낮은 거 구하란 말이니까 요거 구하란 말이고, 그죠? 만약에 온도가 낮은 오십 도보다 낮게 나오게 되면은 뭡니까? 이거 구하란 말이다. 높은 온도 구하란 말이다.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은 조금 이제 뭐 바꿔 나와도 우리가 적용해서 풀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수온의 양하고 같이 아마 나올, 예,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어 이거 미분문은요 문제가 몇 개 없습니다. 뭐 실제로는 뒤에 문제가 많긴 많은데 어 우리가 어 그 좀 이 정도만 봐도 충분히 문제가 나와요. 우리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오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정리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어 제가 뭐 요거 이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포를 할 건데요. 어 포도 배점이 크고, 어, 포도 배점이 굉장히 큽니다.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, 그죠? 이제 이산화탄소부터는 가스계인데 이산화탄소도 배점이 커요. 그러니까 제가 뭐 한 번 더 이렇게 강조하면은 배점 큰 문제를 틀리면 안 된다. 일단 배점 큰 문제를 미리 숙지를 다 해놓고 일단 그거를 마스터 해야지 삼, 사십 점 먹고 들어갑니다. 백날 사 점짜리 오 점짜리 풀어봤자 그거 뭐 그렇게 이제 도움이 안 돼요. 그 요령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. 예? 그 우리가 이런 말이 있거든요. 그 기술사 공부할 때 보면은 기술사 그 우리가 이제 일 교시 빼고 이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 한 문제당 이십오 점입니다. 그래서 뭐냐면 여섯 문제가 출제되는데 이 여섯 문제 중에서 네 문제를 맞춰야 돼요. 여섯 문제 중에서, 그러니까 일 교시는, 일 교시는 열세 문제 중에 열 문제 적는 거고, 그러니까 한 개당 십 점이고요. 이 교시부터 사 교시까지는 여섯 문제에서 네 문제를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문제당 이십오 점입니다. 점수가. 크죠? 예. 뭐, 근데 이게 이제 뭐 영 점 처리하는 건 아닌데, 이런 게 있어요. 이게 계산 문제가 나오면요. 이 계산 문제는, 기술사 계산 문제, 뭐 우리도 마찬가지지만, 맞으면 이십오 점을 다 주고요. 틀리면 영 점 처리됩니다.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자기 본인이 자신이 없으면은 계산 문제 손을 안 대요. 기술사는. 왜냐면 손 댔다가 영 점 처리되니까. 그럼 나머지 거는 뭐라도 쓰면은 점수가, 점수를 줍니다. 뭐라도 쓰면. 그러니까 기술을 하면은 점수가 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오십 점 후반대에 있는 분들은 계산 문제 손 잘 안 댈랍니다. 괜히 손 댔다가 영 점 대보면 안 되니까. 그래서 거의 이제 기술하는 문제 가지고 이제 우리가 점수를 뭐 이렇게 플러스 시키고, 한 사십 점 대 오십 점, 뭐 사십 점 중후반에서 오십 점 초반대는 계산 문제를 손대는 경우가 많아요. 왜? 모험이죠, 모험. 아니, 계산 문제를 맞아야지 이제 점수가 훅 올라갈 거 아닙니까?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도 요, 그게 요령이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배점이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으면은 일단 배점 큰 거를 맞춰놔야지 뭡니까? 점수가 싹 올라가거든요. 일단 육십 점 근처에 갈 거 아닙니까? 그리고 나머지 거를 해야지 뭡니까? 점수가 육십 점 이상이 나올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암기 보충하고, 그죠? 암기도 실제 우리 교재에 따지면 한 사십 퍼센트가 암기입니다. 그걸 다 어떻게 보냐 이 말이지. 다 못 보니까 제가 체크해 준 문제라도 제대로 보고 가시면은, 예. 뭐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어요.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지만 계통도 이해하고 가면 거의 절반은 암기 먹고 들어가는 거다. 예? 그리고, 어, 우리 저 기계 쪽에서는 설치 기준 쓰는 문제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. 전기처럼 뭐 쓰라 이런 문제가 뭐 몇 개 없어요. 쓰는 게, 쓰는 것 자체가 몇 개 없기 때문에 뭐, 뭐 그거는 나와봤자 오 점이거든. 사 점, 오 점, 삼 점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거에 매달리지 마시고요. 일단은, 어, 아직 시간이 좀 많이 남았기 때문에 계산 문제에 집중을 해라. 그리고 계산 문제 중에서도 배점 큰 거부터 일단 마스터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저 계산 점수 작은 문제로 넘어가야지. 예? 뭐 쓸데없이 작은 것만 풀어봤자 소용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공부 방향을 잡으시고 어, 기계는 접근하시면 됩니다.